자, 갈게요. 30부. 안 나왔고. 자, 20뽑. 나오나? 나와주나? 하늘 쳐다봐줘. 오, 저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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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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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후방 엄호하겠습니다. 명령을. 여기 전부.
린, 린, 린을 달라고. 린,
변치 않는 당신의 검이 되겠습니다.
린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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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린 떴어. 아, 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. 아, 감사합니다.
싸우지도 못할 거라면 물러서 있어. 내가 처리할 테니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렇게
소녀, 메이린이라 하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미쳤어. 헐. 10뽑에 두 마리 뜬 거야? 아, 지금 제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소리를 못 지르는데 감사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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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와, 나 진짜. 뭐 나왔어요, 뭐. 원래 이렇게 잘 떠, 이게? 오성이? 오성이 굉장히 잘 뜨는 느낌이네.
手伝いをさせていただき。
네. 오성이 잘 나오네, 게임이. 확률이 높아? 2%? 높지 않은데? 오, 두 마리 한꺼번에 나왔어.
凪島にて期待を覚える一振りの 方
시토세. 네, 바로 나왔어요. 네, 금방 나오는데, 이거?
名を
자. 확률이 이렇게 높은 게임이야, 이거?
夢の中で 何 度もありましたが。
자, 또 뭐 누가 두 마리 나온 거야, 지금? 이게 지리는 거야. 난 모르니까 이 게임을. 아, 진짜 몰라. 비틱이 아니고 진짜 몰라. 근데 비틱한 거 맞지? 아, 미치겠다. 죄송해요. 근데 제가 비틱이 제 컨텐츠여가지고 나 이게 비틱 재밌게 해야지. 얘 좋아요? 얘 좋나요? <laughs> 아, 미치겠다.
자, 그러면은 들어가 볼게요. 제발 나도 10뽑에 들어가자. 지금 20뽑 들어갔어요. 아, 진짜 거린 건가? 난 모르겠는데? 오, 떴어, 떴어. 아, 이게 살짝 지지거리는 게 있네. 아, 야, 빨리 떴다. 아, 나 이미 저 뭐지?
내 차례인가?
반천을 찍어놓은 상태라 막 엄청난 이런 도파민은 없는데, 와, 씨, 빨리 나왔네? 아, 제가 스택이 있었어요. 아니, 비틱 아니야, 비틱 아니야. 나 스택이 있었어. 뭐, 아무튼, 게임에서 주는 재화로만 해서 먹은 거니까, 좋죠. 갈게요. 대박. 미쳤어. 설마? 얘야? 헐, 대박. 미쳤다. <laughs> 와, 미쳤다, 미쳤어. 야, 얘 너도 나의 운명이구나. <laughs>
난 가만히 있어요.
와, 10법에 이렇게 나와버리네. 와, 미쳤다, 진짜. 아, 이게 제가 풍식덱도 전부 다 비틱을 쳤잖아요. 카르티샤랑 샤콘이랑 전부 다. 야, 근데 치사까지 한 번에 같이 나와주네. 풍식은 내 인연인 것 같아. 대박이다, 미쳤다, 진짜. 간만에 비틱했다. <laughs> 일단 신고 늦었다고요? 아, 왜 신고해요, 이런 거 가지고. 전무까지 10뽑으로 뽑아야 신고하는 거지. 예, 이 정도는 흔히 있는 일이에요. 제 비틱이래. 제 가챠 역사상. 자, 가겠습니다. 어질어질해. <laughs> 미쳤다, 이거. <laughs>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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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는 신고해도 할 말 없다. <laughs> 아, 나 요즘 명조 살짝 좀 시들했는데 이거 마음 다 잡으라고 이렇게 주는 건가? 멈추겠습니다. 네. 자, 베로니카 뽑도록 해봅시다. 자, 지금 이게 제가 40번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재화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베로니카를 좀 가져올 때가 된 것 같아요. 자, 그럼 베로니카 한번 가져와서 계속 진행할게요. 떴네? 바로? 안 떴구나. 지지직거리는 줄 알았어. 자, 30뽑.
자, 20분 남았죠? 지지기 안 걸었고. 오, 좋은 거 떴어. 릴리안 좋죠. 릴리안은 무조건 감사야. 어? 뭐지?
악당 블랙스피커 등장!
누구야 얘? 헐! 아, 맞구나. 30분. 잠깐만. 잠깐만, 나 이거 사용 안 한 거 같은데? 어? 잠깐만. 내가 하나 아낀 거야? <laughs> 아, 나 오늘도 비틱했다. 미치겠다. 아, 나 어제도 비틱했는데? 아, 미치겠네. 계속 비틱하지? 나 이거 떠버렸어. 베로니카가 이렇게. 노린 것도 아닌데. 너무 감사한데?